오늘도 꼭 필요한 10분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편 62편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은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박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저희가 그를 그 높은 위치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좇아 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저를 의지하고 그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진실로 천한 자도 헛되고 높은 자도 거짓되니 저울에 달면 들려 입김보다 경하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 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 치심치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1절에 보면은요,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여기 보면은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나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잠잠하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앞에 잠잠하다는 것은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것은 그 다윗의 지금 마음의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어떠한가 하면 내 마음 안에 평강이 있다 하는 뜻입니다. 이것이 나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잠잠하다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요, 자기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있다. 이것을 이제 선언하는 일종의 자신의 상태에 대한 고백인 것입니다. 또 5절에 보면은요, 이 5절에도 보면 1절과 비슷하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볼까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 좇아 나는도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비슷하죠. 그런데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 하면 1절은 여기 본 바와 같이 나의 영혼이 이렇게 시작해서 지금 다윗이 자신의 하나님의 주신 평강이 있다 하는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 5절은 여기 보면 나의 영혼아 이렇게 해서 마치 자신의 영혼을 자신이 부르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다윗이 자신에게 하는 일종의 권면입니다. 스스로에게 하는 얘기죠. 어떤 권면인가 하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나의 영혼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내 안에 있는데 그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안에 내가 평안히 거하라. 이렇게 이제 자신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많은 핍박이 또 있고요. 환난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러한 환난 중에서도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평강이 있는 줄 알고 그 평강을 잃어버리지 않고 사는 자가 되라 하는 것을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들에게 이렇게 말할 줄 알아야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성도들에게, 그의 자녀들에게 뭘 주셨다고요? 하나님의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속에 이미 평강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 안에 평강이 있는 줄 모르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뭘 알아야 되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주셨다는 거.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잊지 않고 살도록 자신에게 늘 이러한 권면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성도에게는요, 평강이 있는데 누구의 평강이라고요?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만들어내는 평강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마음의 수련을 하고요, 자기 자신을 잘 다스려서 내가 내 마음을 평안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니 그 평강이 내 안에 있는 줄 알고 우리가 평강을 누리는 삶을 사는 것이 성도에게 있어서 마땅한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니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예수님이 주신 평강은요, 세상이 주는 것과는 전혀 다른 평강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그것이 영원한 평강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환경과 조건이 변함에 따라 언제나 빼앗기고 또 사라지는 평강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참 평강은 환경이나 어떤 조건에 의해서 빼앗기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는 영원한 평강이요 평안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왜 이렇게 영원한 평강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이 평강의 근거가 어디에 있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 5절을 한번 볼까요? 다윗이 어떤 환경 속에 있는가? 저희가 그를 그 높은 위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 다윗의 주위에 다윗을 핍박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거짓을 통해서 다윗을 핍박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입으로는 축복을 말하지만 속으로는 저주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거짓되다는 거예요. 그들이 위선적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다윗이 어려운 핍박 중에 있는 것입니까? 이러한 현실 속에서도 다윗은 그 평강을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빼앗기지 않는다고요? 이 평강의 이 근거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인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하죠. 1절과 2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영혼이 나의 안에 평강이 있다는 거죠. 근데 왜 그런가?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구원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2절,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그렇죠? 그 근거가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산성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고 그래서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한다. 내 마음에 평강이 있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평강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평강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7절에 보니까요, 그대로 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리하면, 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이런 뜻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면은요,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 어떤 것으로도 빼앗기지 않는 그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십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분명하지요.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고 우리의 구주로 우리가 믿는 것이 확실하지요. 그렇다면 우리 안에는 이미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 하나님의 평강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요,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을 통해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는 이 복을 받는 이 복된 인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계속되어지기를 오늘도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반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있음을 오늘도 고백합니다. 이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보내주셔서 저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모든 고난을 받게 해주셔서 우리에게 이 참 평강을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이 평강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또한 지켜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오늘도 하나님 전적으로 의지하는 복된 인생이 되어서 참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어지도록 오늘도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